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전문샵 대구 준커스텀입니다. 오늘은 중국산 제품을 사용하면 안되는 이유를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제품은 많이들 사용하시는 이지클러치입니다. 중국산 제품들은 열처리가 안되어 있어서 강도가 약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럼 강도 테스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됐습니다. 하시면 돼요.
할리 순정 제품은 로크웰 경도 기록 측정 결과 HRC 61.5가 나왔습니다.
네.
준커스텀 이지클러치는 HRC 62.6이 나왔습니다.
네.
중국산 알리 제품은 HRC 11.0이 나왔는데 열처리가 전혀 되지 않았다는 결과입니다.
151.
지금 보시는 영상에는 retaining 홈이 불량이라 retaining ring이 조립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자, 중국산을 쓰면 안 되는 이유, 여기를 보세요. 자, 이렇게 엔진 가드가 이런 식으로 쉽게 휘어버립니다. 이렇게 엔진 가드는 사고가 났을 때 충격을 흡수하는 중요한 부속이기 때문에 꼭 정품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기능품이나 안전과 관련된 부품은 꼭 정품이나 검증된 제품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